김선규 집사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의 한 사람씩 열두 명을 택하라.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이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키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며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따라가라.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이 새벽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일 절에서 삼 절까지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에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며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 단지파의 어리석은 행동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단지파는 자신들의 우상을 라이스에 세우고 그들만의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미가의 집에 있었던 제사장을 자신의 제사장으로 삼고 또한 하나님을 멀리하는 단지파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자신들만의 종교를 만들어서 거기서 예배하며 섬겼습니다. 그 결과 그들의 이름은 이스라엘에서 사라져버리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레위인의 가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레위인은 누구입니까? 레위인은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막에서 수종드는 사람이 바로 이 레위인입니다. 그런데 이 레위인은 일 절에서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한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왕이 아닌 자신들이 왕이 되어 통치하던 시대가 바로 이 사사 시대였습니다. 그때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어떤 레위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습니다. 여러분, 보통 레위인은 한 아내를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제사장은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나 창녀짓을 하는 더러운 여인을 취해서 아내를 삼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레위인은 첩을 맞이하였습니다. 자신의 아내를 두고 다른 여자를 아내로 삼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죽어야 했습니다. 지금 레위인의 첩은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베들레헴에 있는 자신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하지만 레위인은 자신의 첩을 달래서 데려오려고 했습니다. 죽어야 했던 첩을 다시 데려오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하여 그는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의 첩에게로 갑니다. 그리고 그 첩을 데리고 오려고 합니다. 그의 장인은 레위인을 보고 매우 기뻐합니다. 그래서 삼 일 동안 그를 머물러 먹고 마시게 합니다. 넷째 날에 떠나고자 하여도 그 장인은 떡을 조금 먹고 그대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 갈 길을 가라고 만류합니다. 다섯째 날 아침에도 장인의 권면으로 하루 종일 그곳에 머물게 됩니다. 저녁이 되어 떠나고자 할 때 장인의 권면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의 길을 나섭니다. 다시 밤을 지새고자 하지 아니하여서 그는 짐을 싸서 그의 길을 떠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는 여부스에 이르게 됩니다. 여, 여부스는 이방 땅이었습니다. 안장을 지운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있었습니다. 여러분, 행음한 자신의 첩을 데려오려고 한 이 레위인, 어찌 보면 이 레위인이 사랑을 베푼 것처럼 우리는 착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행음한 자신의 첩을 다시 데려오려고 한 것은 분명 그에 대한 불쌍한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첩을 율법대로 죽이지 않고 데려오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이 레위인은 자신의 첩을 기부하여 불량배들에게 내어줍니다. 이것을 보아 자신의 첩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불쌍한 마음은 있었지만 그는 진정한 사랑은 아니었습니다. 얼마나 이 레위인이 타락했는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첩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종들은 거룩해야 했습니다. 민수기 삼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레위인을 자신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했습니다. 레위인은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합니다. 하나님의 것은 레위, 하나님의 것인 레위인이 지금 첩을 맞이하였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참 왕이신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신마다 저마다 각자의 소견대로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일들만 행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레위인과 같이 타락한 일들을 저질러서는 안 됩니다. 늘 거룩한 마음으로 자신을 돌볼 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레위인의 장인어른은 체류를 강권합니다. 왜 그는 체류를 강권했을까요? 바로 그 사위의 마음을 누그러뜨리려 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장인은 인간적인 방법을 쓴 것입니다. 행음한 자신의 딸을 잘 타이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그의 딸은 행음하였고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사위의 마음을 얻어보려고 했습니다. 결국 이것은 자신의 딸을 죽음으로 몰아넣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딸은 죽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나중에도 보시겠지만 자신의 딸은 기브아의 불량배들에게 처참하게 죽게 됩니다. 여러분, 인간적인 방법으로 사위의 마음을 얻어보려고 했지만 이것은 통하지가 않았습니다. 며칠 동안 사위의 마음을 풀어보려고 떡을 먹이고 여러 가지 일들을 했지만 떠나고자 하는 마음을 먹었던 사위의 마음을 돌이키는 데는 소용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사위는 다섯째 날에 유숙하지 않으려고 짐을 싸서 떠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타락한 레위인의 모습을 보면서 죄와는 타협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혹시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죄와 타협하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결단코 첩을 두어서는 안 되는데 말씀을 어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죄와 싸워서는, 죄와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결단코 죄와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오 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권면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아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징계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징계하시고 우리에게 채찍을 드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와 단호하게 싸워야 합니다. 늘 하나님의 권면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죄와 끝까지 싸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죄를 적당히 용납할 때 우리는 레위인과 같은 전철을 밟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레위인은 첩까지 두고 자신의 첩에게 율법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첩을 다시 데려오려고 하였습니다. 장인의 만류에도 다시 길을 떠났지만 그들을 맞아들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영접하는 어느 노인의 집에 들어갔지만 그 첩이 강간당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벌어지고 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가지 않는 자의 길은 이처럼 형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바로 거룩입니다. 늘 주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두운 세상 가운데 우리를 거룩한 성도로 부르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늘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동명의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레위인의 어리석은 선택을 보며 하나님은 죄와 타협하지 않고 어리석은 길로 갔던 레위인의 전철을 우린 다시 밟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끝까지 싸우게 도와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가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한 삶, 정결한 삶을 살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살게 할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